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7월 21일 월요일입니다.
7월 21일 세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정부 여당 법인세 인상 가닥, 지금 이럴 때인가. 두 번째 제목은 극한호우 피해 복구 서두르고 방재 시스템 다시 짜야. 세 번째 제목은 이진숙은 내치고 강선우는 품고 국민 눈높이에 맞나.
7월 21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위기산업 구조조정 가로막는 법 규제, 속히 걷어내야. 두 번째 제목은 노란봉투법의 법인세 인상까지. 기업주도 성장 맞나.
7월 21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공의들 완화된 복귀 조건 제시, 정부가 답할 차례. 두 번째 제목은 제조업 노화 심각, 설상가상 노봉법 상법법인세 몰아치기. 세 번째 제목은 이진숙 지명 철회, 강선우 임명 수순, 민심 반만 수용한 셈.
7월 21일 디지털타임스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결국 기업 부자 증세 이 정부. 재정 포퓰리즘 타파가 먼저다. 두 번째 제목은 최태원 AI 혁신 못하면 제조업 무너져. 결코 과장 아니다. 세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, 이지명철의 강 임명 수순. 국민 눈높이 미흡하다.
7월 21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제2금융권 부실대출로 휘청, 리스크 관리 나서야. 두 번째 제목은 AI 반도체 전문가 1만 명 양성, 기대가 크다.
7월 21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강선우는 왜 임명 고집하나. 상식의 눈높이에서 보라. 두 번째 제목은 국민의힘 당 대표 선거, 인적 청산 아닌 정체성 쇄신 경쟁이어야. 세 번째 제목은 국민건강권 보장, 의료 공백 피해 방지법, 신속 입법 촉구한다.
7월 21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10년 후 한국 제조업 퇴출, 섬뜩한 경고.
두 번째 제목은 갑질 강선우 강행, 청담동 가짜뉴스도 발탁. 세 번째 제목은 19명 검증에 참고인 7명뿐, 의석 많다고 청문회 흉내만.
7월 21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번 주 기재산업장관 방미. 국익동맹 사회 최적점서 결단을. 두 번째 제목은 법인 대주주 증세로 전국민 지원금. 지속 가능 모델 아니다. 세 번째 제목은 경주 에펙 준비, 중앙정부가 더 뛰어야 한다.
7월 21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법인세 증세로 방향 전환, 기업 사정도 돌아봐야. 두 번째 제목은 뉴노멀된 극한호우에 맞춰 대비책 전면 개편을.
7월 21일 한국일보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공의 사과 복귀 후 협상 말하는 게 도리다. 두 번째 제목은 윤과 단절 밑적대는 김문수, 민심 얻을 수 있겠나. 세 번째 제목은 이진숙 희생양으로 강선우 살리기, 민심 외면하나. 네 번째 제목은 아궁이 된 필로티, 전국 30만 동 소방점검 시급.
7월 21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일상이 된 극한 기후 피해 재난대응 체계 재정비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전기차 캐즘에 꺾인 금양 지역의 힘으로 다시 살리자.
7월 21일 한겨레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폭우 사망 실종 30여 명. 과하다 싶을 정도 대응 맞나. 두 번째 제목은 금투세, 폐지의 증권거래세 원상복구 적극 검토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이진숙만 철회, 강선우도 국민 눈높이 맞는 결정하길.
7월 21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폭우 피해 최소화한 대전 서울, 예방조치 중요성 일깨웠다.
두 번째 제목은 비 대통령의 기업인 소통, 만남 자체보다 경영 애로 해소가 중요. 세 번째 제목은 살 소고기 양보 말라, 는 여의원들 전체 국익도 고려해야.
7월 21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민 사과도 없이 3대 복귀 요구안 후한무치 전공의들. 두 번째 제목은 국민 눈높이 안 맞는 지명철회 후보자 이진숙뿐인가. 세 번째 제목은 노란봉투법, 법인세. 재계 숨죽이는데 성장 가능하겠나.
7월 21일 서울경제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진숙 철회, 강선우 임명 수순, 국민 눈높이 측면에서 아쉽다. 두 번째 제목은 더 독해진 미 우선주에 민관정 원팀으로 국익 안보 지켜야. 세 번째 제목은 괴물 폭우 등 극한재해 막기 위해 인프라 대응 체계 개혁하라. 네 번째 제목은 위기의 야전대 돌입, 전면 쇄신 견제 기능 없으면 미래도 없어.
7월 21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름철 뉴노멀 된 괴물 폭우. 근본 대비책 고민할 때. 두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의 이진숙 지명 철회 다행. 강선우도 재고해야.
7월 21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단탄 김문수 대표 출마 전환길 입당, 국힘 극우화 작정했나. 두 번째 제목은 폭우 피해지, 특별재난지역 조속히 선포하고 지원 서두르길. 세 번째 제목은 이진숙 지명 철회한 이 대통령, 인사의 무게 엄중히 새겨야.
7월 21일 국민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극한 호우, 인명피해 속출. 이재민 대책에 소홀함 없어야. 두 번째 제목은 범죄자 다루듯 신앙의 공간을 압수수색한 특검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